우선 가장 중요한 거, 플렉 보고서에 나타난 그 정부 부처 해킹 관련하여 지금 과기정통부는 뭘 할 수 있어요?
정부 부-
국정원에 요청할 수 있어요?
어, 그런 저희가 권한은 없습니다. 과기정통부는 이제 그 관련된 그 공공기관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소관이 책임이 있는데요. 이 공- 정부 기관에 대한 것들은 지금 국정원하고 행안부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국정원과 행안부가 지금 음, 내부 서버 해킹 부분에 대해서 전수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까?
그 내용은 죄송하지만 상세하게 알고 있지는 못합니다.
예, 이게 문제인데요. 지금 교수님이 말, 그, 예, 말씀하신 것 중에 우선 급히 해야 될 게, 어, 각 부처 해킹 당했다고 추정되는 부처를 먼저, 그리고 나머지 모든 부처를 해킹 여부 전수조사하는 거, 이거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거든요. 네, 그리고 이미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이거를 누가 해야 되지? 예, 이 부분으로 들어가면 좀, 좀 애매모호해지고, 그래서 이건 제가 챙겨서 꼭, 예, 챙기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키사 원장님.
예, 예.
예, 키사는 뭘 할 수 있어요? 지금 교수님이 여러 말을 십 분 동안 하시고 또 지금 하고 계신데 키사는 뭐 하고 있어요?
예, 뭐 이번에 저 여러 여러 가지 사태를 겪으면서 아이엠에스, 아이에스엠에스의 실효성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 많이 그 또 주요 기반 시설에 주요 기반 시설에 이거 뭐야 좀 너무 어, 뭐야 협소하게 돼 있다는데 이런 문제들을 최근에 뭐 과기부 정통부하고 협의해 가지고 주요 기반 시설도 주요 뭐 통신 참사라든지 이런 데 몇백 프로씩 확대, 지금 옛날에는 저 뭐야 저, 저 방화벽 위주로 스위치라든지 네트워크 위주로 돼 있었는데 코어망까지 다 어, 주요 기반 시설로 지정을 하고, 그리고 아이에스엠에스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서 실제로 십구 기반에 시스템 거를 실질적으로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지금 여러 가지 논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.
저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. 지금 케이티가 펨토셀 관리가 허술한 건 오늘 나와서 들으셨죠?
예, 예, 예.
예. 그런데 거기에 또 하나, 통신 장비마다 장비별 고유 번호가 있죠.
예, 예.
맞습니까? 그런데 이게 내부 통, 통신망에 접속할 때 이 장비별 고유 번호를 확인합니까? 안 합니까? 현재 케이티는?
그 부분은 제가 뭐 확인을 안 했기 때문에 제가 뭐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. 그런데 그 당연히 그 프로세스 상황은 확인이 돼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 요거만 해도 고유 번호가 확인이 돼도 사고 가능성 확 줄어요.
예, 예.
왜 주냐면 그러면 요건 고유 번호가 있는 사람만 들어와요. 그러니까 이거는 폐기해야 되는데 폐기하지 않은 펨토셀을 활용했다고 경우의 수가 줄게 되거든요.
저 정말 원장님, 제가 정파와 상관없이 진짜 부탁드리고 싶은데요. 물러나 주십시오. 저 지금 국가적으로 이런 위험이 터지는 거 정말 키사 원장은요, 이 분야에 대한 완전 전문가가 와야 될 것 같아요. 검찰 수사관이 와서 있어야 될 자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. 이건 정말 아니요.
저도 그, 저도 통신, 통신을 전공했습니다. 예, 저는 뭐 저는 통신 전공하고 사이버 쪽에 오랫동안
아니요. 아, 그러지 마시고요. 지금 전 국민이 다 보는데 교수님이 하신 말씀과 키사 원장님이 답변하시는 거 우리가 그동안 다 봐왔는데 정말 걱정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진짜 이제 국가기관의 키사는 정말 이 분야의 전문가가 와야 되고 이래야 에이아이 삼 강으로 가지. 이게 검찰이 지금 김현 의원 자료에서 나오지 않았습니까? 검사들이 케이티 상부구조를 장악하고 케이티 엉망돼가고 진짜 이건 충심으로 간절히 호소드립니다.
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니요. 전 국민이 지금 보고 계십니다. 이건 가능하면 저는 임기를 보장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국가적 위기 아닙니까? 저는 교수님의 말씀에 정말 백 퍼센트 동의하고 늘 불안해하고 있는 거고, 그리고 마침 과기정통부가 에이아이 주무부처잖아요. 에이아이 전략위원회의 한 파트가 저는 이 보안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예, 위원장님, 그 부분만 좀 보태드리면 그 국가 에이아이 전략위원회에서 그 보안 별, 어, 티에프를 별도로 어, 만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, 네, 말씀하세요. 그러니까 티에프뿐만 아니라 거기에 중요한 한 기구로 티에프로 시작해서 기구로 들어가서 이건 같이 가야 될 것 같아요. 에이아이 삼 강과 우리의 보안 그 강도를 높이는 것은.
네, 그 부분 잘 전달해서 이렇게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.